저주하시고 성전을 심판하신 마가복음 말씀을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자, 오늘 이 본문은요, 예수님이 예루살렘 성에 입성하신 두 번째 날입니다. 오늘 우리들의 시간으로 말하면 월요일이 되는 거죠. 주일날, 우리들 시간 주일날 예루살렘 입성하시고 그 다음날 바로 이 무화과 나무를 저주하시고 성전을 심판하신 일을 행하십니다. 어, 십일 장, 십일 장 십일 절에 보시면 예수님께서 성전에 입성하셔서 아주 유심히 둘러보시는 대목이 나옵니다. 처음에 가서 곧바로 성전을 부정하거나 심판하지 않고 성전을 아주 자세히 관찰하십니다. 그러고 난 다음에 다음날 성전에 들어가십니다. 들어가는 길에 무화과 나무를 만나죠. 그 무화과 나무에 마침 예수님이 식사를 안 하셨던 모양이에요. 그래서 뭔가 먹을 것이 있어서 무화과 나무를 뒤적였는데 아무것도 나오지 않은 거죠. 그래서 저주합니다. 근데 이 본문은 오늘 우리들 시각으로 보면 좀 이상해요. 아니, 무화과가 맺히지도 않는 때에 웬 무화과를 요구하시고 무화과를 요구해서 없으니 그거를 저주한다. 그러니까 이런 거죠. 국화를 보고 봄에 왜 국화꽃이 없냐 하고 하는 사람을 본다면 옆에 지나가는 사람들이 멍하겠죠. 저 무슨, 무슨 짓 하는 사람이냐 그렇겠죠. 근데 이런 생각을 하는 사람이 그 유명한 버트란트 러셀입니다. 나는 왜 기독교인이 아닌가라는 책에요. 어, 자기가 왜 예수를 믿지 않는 이유를 세 가지로 말해요. 지적으로도 좀 떨어졌고, 도, 정서적으로도 문제가 있고, 그리고 도덕적으로도 소크라테스나 부처보다 못하다 그래요. 그 말은 뭐냐면 분노를 자주 나타내고 저주한다라는 얘기를 해요. 그러면서 몇 가지 얘기를 하는데 그 중에 하나가 바로 이 무화과 사건입니다. 그러니까 이것이 사람, 이게 예수의 도덕적 수준이 낮다라는 하나의 증거로 러셀이 말하고 있는 거죠. 자, 그런데 러셀도 알고 우리도 아는 게 뭐냐면 예수님의 이 얘기가 <clears throat> 무화과 나무가 열매를 맺지 않을 때라는 거예요. 그거를 마가가 빼지 않고 넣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말은 뭔가 의도가 있었다라는 걸로 우리가 알 수가 있겠죠. 마가가 말도 안 되는 예수님 행동을 했다면 뺐거나 아예 넣지 않거나 또 그 말을 넣지 않았겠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말을 넣은 거는 스승인 우리 주님이신 예수님을 욕보이려거나 이상한 사람 만들려고 바보 만들려고 한 건 아니었겠죠. 뭔가 모종의 의도가 있었겠죠. 그리고 예수님도 또라이가 아닌데 이 되도 않는 시기에 무화과 시기도 아닌데 무화과 열매를 찾고 저주했다. 이건 정말 러셀이 말한 대로 도덕적으로 예수님이 수준 이하라는 증거가 되겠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렇지 않다라는 증거가 뭐냐면 바로 구조와 맥락입니다. 여러분 이제 잘 아실 거예요. 샌드위치 기법, 삽입 기법 뭐 이래가지고요. 그래서 무화과나무 사건, 저주 사건이 있고, 그 다음에 성전 심판 사건이 있고, 그 다음날 아침에 또 무화과를 말라버린 얘기가 나옵니다. 그러니까 무화과 사건 사이에 성전 심판 사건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렇다면 무화과 사건은 성전과 모종에 관련이 있다라는 것으로 우리가 이해를 해야 되고요. 그리고 성경, 성경에서 자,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맥락, 구조, 샌드위치 기법이고, 성경에서 무화과는 무화과는 이스라엘 백성과 성전을 상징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무화과를 통해서 예수님께서 뭔가 행동, 의도를 가지고 얘기를 하고 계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말이 바로 예언자들의 상징행위라고 그럽니다. 또는 퍼포먼스라고 그래요. 그러니까 대표적인 경우가 예레미야와 거짓 선지자의 대결인데요. 이렇게 거짓 선지자들이 하는 행동에 대해서 예레미야가 그 질그릇을 깨거나 뭐 예레, 에스겔이 참 아내가 죽었는데도 울지 않고 뭐 이런 여러 가지 그 아주 기괴한 행동들이 있습니다. 이것을 요즘 전위 예술들의 퍼포먼스다 뭐 이렇게 해석들을 하는데, 무엇인가 예수님께서 말도 안 되는 행동이지만 그 행동을 통해서 무언의 메시지를 전달하기 위한 의도로 하고 계신 행위다라는 것입니다. 그 행위가 뭐냐? 바로 열매가 없는 무화과 나무인 성전은 심판되고 말라버릴 거다라는 것을 행위로 예시해주고 예고해 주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성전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 성전에 대해서 우리가 약간의 배경 상식들이 좀 필요한데요. 이스라엘 역사의 성경의 역사에서 건물로서의 성전은 총 세 번이 있습니다. 첫 번째가 솔로몬 성전이죠. 두 번째가 스룹바벨 성전이라고 합니다. 바빌론 포로로 끌려갈 때에 예루살렘 성전이 불타고 없어졌죠. 그래서 스룹바벨이라고 해서 포로 귀환 공동체가 두 번째로 성전을 세우는데, 처음 성전을 보았던 사람은 울었고, 이걸 본 성전을 처음 보는 사람은 우리가 성전을 지었다고 해서 아주 익사이팅해서 흥분했던 그런 대목에 나오죠. 그게 이제 이름하여 스룹바벨 성전이라고 그럽니다. 근데 그 성전이 있었고, 세 번째가 뭐냐면 헤롯 성전이라고 그래요. 이 헤롯 성전은 헤롯이 다시 지은 것은 아니고요. 스룹바벨 성전이 작았고 그렇기 때문에 그것을 개보수한 거예요. 그래서 개보수를 해서 그게 언제냐면 비씨 이십 년입니다. 비씨 이십 년에 시작해서 에이디 육십삼 년까지 지어지고요. 결국 에이디 칠십 년에 파괴됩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한 삼십오 년, 삼십 년 요 어간이죠. 그러니까 성전이 아직도 다 지어지지 않고, 물론 이제 건물은 지어졌는데 내부 공사나 이런 것이 오래 걸렸다고 그래요. 화려했기 때문에 헤롯이. 그 성전, 그러니까, 그러니까 총 세 번의 성전이 있었고, 지금 예수님 보는 성전은 바로 이 헤롯 성전이라는 것입니다. 근데 이 성전의 기능이 뭘까요? 자, 하나하나 설명해 볼까요? 성전은 거룩한 곳입니다. 왜 거룩하죠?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거룩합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그 하나님이 계셔서 뭐 하겠습니까? 그걸 하나님의 집이고요. 하나님이 세상을 다스리는 곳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세상을 다스리는 곳이고 하나님을 만나는 곳이에요. 그러니까 성전에는 하나님 만나기 위해 나아갑니다. 그러면 하나님 만나러 나아가서 뭐 하느냐? 바로 우리가 알다시피 레위기에 나오는 것처럼 뭐 화제, 뭐 화목제, 소제, 번제 이래서 다섯 가지 제물, 번, 제사 형식을 통해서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는 곳이 성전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계신 곳에서 하나님을 만나는 거예요. 하나님 만나서 하나님의 통치와 다스림을 받고, 그리고 하나님으로부터 부정해지고 죄인된 우리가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기 위해서 예배를 드리는 곳이 바로 성전입니다. 그런데 그 성전에 가려면 뭐가 필요해요? 바로 제물이 필요하죠. 제물이 필요하고요. 두 번째는 성전세가 있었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환전상이 있잖아요. 이 환전상은 일 년 열두 달에 있는 게 아니고 유월절 전에 며칠 동안만 성전세를 내고 그 성전세 낼 때에 환전해 주는 곳이고, 당시 모든 화폐들이 뒤에도 나오겠습니다만은 세금 문제 나오겠습니다만은 이방 신들의 또 이방 사람들의 얼굴이 있어요. 그래서 그거는 성전세로 낼 때 사용할 수 없는 동전이다, 화폐다 라고 해서 성전에서 쓸 수 있는 돈을 갖고 있었어요. 그러면 먼 이방 땅에서 에, 갖고 온 돈을 갖고 온 사람이 그 돈으로 환전을 한 다음에 그 돈으로 성전세를 냈단 말이에요. 아주 편의를 봐준 거죠. 그리고 또 하나, 먼 나라와 먼 지역에서 오는 사람들이 흠없는 어린 양을 하나 데리고 옵니다. 그렇지만 오는 길에 양들이 흠이 없을 리가 없, 없죠. 그러니까 뭔가 상처가 나오고 그러되면은 소용없어지잖아요. 무용지물이 되죠. 그런 거를 방지해주고 편리를 봐주기 위해서 성전에 그런 양들이나 염소를 팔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먼 돈만 갖고 와서 환전하고 사기만 하면 되니까 편리를 봐준 거죠.
그러니까 지금 예수님이 이게 갈아엎으시는 이 행동들이 뭔가 사실은 또 이해가 안 되는 부분 중에 하나인 겁니다. 그러니까 왜 그런 편리를 봐주기 위해서 있는 것을 왜 갈아엎으시냐라는 거예요. 그에 대한 답은 바로 이사야 오십육 장 칠 절과 예레미야 칠 장 십일 절입니다. 이 대목은 예수님이 직접 인용하셨기 때문에 요 이 두 구절은 나는 바로 이 구절 때문에 이렇게 행하는 거야 라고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사야 오십육 장 칠 절을 한번 볼까요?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 여러분, 그 예수님도 그렇고 바울도 그렇고 어, 복음서신서 저자들도 그렇고요. 구약 성경을 인용할 때 한 절을 인용하지만 한 절만 인용하는 것이 아니라 그 인용 구절의 단락 전체를 대표하는 구절을 인용하는 거거든요. 그러면 이사야 오십육 장은요, 아주 재밌는 구절입니다. 쭉 읽어보시면은요, 이방인이라도 그리고 그가 설령 고자라도 안식일을 지키면 하나님의 백성이 될 수 있고 성전에 들어와서 기도할 수 있고 그래서 내 성전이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 될 거다라는 맥락이에요. 그래서 새번역의 표제 제목을 뭘로 잡아놨냐면 모든 백성이 하나님의 백성이 될 것이다 그렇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다라는 구절에 인용한 이사야 오십육 장은 모든 백성, 만민, 유대인만이 아니라 모든 이방인들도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그 하나님의 백성들이 성전에 와서 하나님께 기도하는 나라를 꿈꿨던 것이 이사야 오십육 장이거든요. 그렇다면 재밌는 사실은 이 동물들과 환전상들이 어디에 있냐면 이방인의 뜰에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보세요. 이방인의 뜰. 그러니까 이방인만 들어갈 수 있고 여자만 들어갈 수 있고 남자만 들어갈 수 있고 제사장이 들어갈 수 있는 지성소가 이렇게 성소가 이렇게 구분이 되어 있단 말이에요. 근데 여기에서 매매 활동을 하는 겁니다. 그럼 이렇게 되면은 이 기간에 이방인들이 들어와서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이 방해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위, 장애를 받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이 구절에 입각해서 여기서 이런 거 하지 마라 이 말이에요. 근데 이거를 좀 더 밀고 나가면 뭐냐면 지금 이런 성전 시스템은 이방인들이 구조적으로 배제되는 시스템이다라는 거예요. 구조적으로, 제도적으로, 체계적으로, 정당하게, 합법적으로 이방인들이 기도하는 것이 방해가 되고 금지될 수밖에 없는 시스템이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께서는 이들을 부정하고 심판하는 거예요. 우리가 앞에서 쭉 보았죠. 세리와 죄인과 창기들과 함께 식사를 하셨던 예수님, 그리고 이방인들에게도 칠병 사건을 일으키고 이방인 수로보니게 여인에게도 그 주인의 밥상에 함께 식사하는 자녀로 받아들여진 일련의 사건들을 기억한다면 바로 예수님은 그 일을 위해서 오셨고 유대인만이 아니라 이방인들도 하나님 백성 되는 세상을 꿈꾸고 왔는데 정작 교회 성전에 와보니 이방인들을 구조적으로 차별하고 배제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바로 이런 대목에서 예수님이 분노한 겁니다. 안식일도 없고 성전의 의미도 사라졌다 이 말이에요. 그 다음 두 번째가 예레미야 칠 장 십일 절인데 너희가 강도의 소굴을 만들었다 그래요. 강도의 소굴. 여러분 이 예레미야 칠 장은 여러분 혹시 아시는지 모르겠습니다. 어, 여기가 하나님의 성전이라 하나님의 성전을 하지 마라를 세 번 한 유명한 어, 대목입니다. 그래서 성전을 심판하는 본문이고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내가 지금 하고 있는 것은 몇백, 육백 년 전 예레미야가 했던 바로 그 일을 나도 하는 거야. 그래서 이 성전이 하나님의 성전이라고 하지 마라 했던 예레미야처럼 나도 보니 이거는 하나님의 성전이 아니야. 왜? 강도의 소굴이 되었기 때문이다 라는 것입니다. 근데 요 칠 장에 보면요, 이런 맥락이 있어요. 이건 하나님의 성전이 아니다 그러면서 너희가 정의를 행하고 고아와 과부를 돌보면서 그랬다면 괜찮은데 그런 거 안 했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성전 예배와 삶의 분리가 되어 있다라는 거고, 첫 번째 소극적으로 하면요, 성전에 와서는 좀 고상하게 예배드려도 일상에서는 불의하게 살았다 이 말이에요. 근데 두 번째로 좀 더 강하게 밀고 나가면 성전 자체가 그런 삶을 지지해주고 지원해줬다라는 거예요. 악하고 부정하게 사는 것을 합법적으로 종교적으로 은근히 은연중에 밀어줬다 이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바로 강도의 소굴이고요. 그러면서 이 강도가 바로 폭력적인 폭력적으로 타인의 것을 빼앗는 거잖아요. 강도가. 그래서 이 사람, 이 폭력이, 강도가 그냥 강도 도둑이 아니고요. 폭력으로 타인의 것을 강취하는 사람이고, 어, 예루살렘 입성할 때 나왔던 것처럼 폭력으로 이스라엘 정부를 뒤집어 엎고 새 정권을 들여서려고 하는 과격한 혁명주의자를 말한다. 이런 하나의 해석이 있습니다. 저는 일련의 맥락 속에서 틀리지 않는 나름 일리 있는 해석일 거다, 이렇게 보는 거죠. 그러니까 성전에서 정의로운 삶은 없고 오히려 폭력을 통해서 약자를 지배하고 억압하는 성전. 이게 무슨 말입니까? 교회 안에서 하나님께 기도하고 예배하는 곳이 아니고 약한 자, 소수자, minority를 부정하고 비판하고 욕하고 그들을 우리 집 무리와 다르게 구별을 하는 이런 행위를 하고 있는 것이 바로 강도의 소굴이다라는 것입니다. 이게 우리 한국교회랑 그렇게 다르지 않을 것 같아요. 근데 문제는 뭐냐 하면 예수님도 폭력을 쓰는 것처럼 보인다 이 말이에요. 그죠? 이런 행동에 대해서 사실 많은 논쟁도 있고 또 그림들도 있습니다. 근데 예수님의 행동이 만약에 폭력이었다면 어, 곧바로 체포당했을 겁니다. 어, 왜냐하면 예루살렘 성전이 항상 소요가 많았기 때문에 성전을 감시하는 로마 군인들이 있었고, 예수님이 성전에 들어가셔서 의자, 모든 의자를 다 뒤집어 엎고 사람을 내쫓고 막 그랬다면 성전을 감시하던 로마 군인들이 곧바로 출동했을 거예요. 그렇지 않다면 대제사장들이 무장병력을 동원해서 곧바로 예수를 체포했을 겁니다. 근데 예수를 체포하지는 않았거든요. 그러니까 감시하는 사람이나 제사장들 보기에 폭력으로 고발할 만큼 체포할 만큼의 행동은 안 했다고 봐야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게 보면 의자를 엎었다 그래요. 의자를. 그래서 아마 한두 명의, 저는 제 약간의 상상력입니다만 그러니까 역사적인 증거와 함께 해석을 해본다면 한두 명의 의자를 엎으면서 이렇게 말씀하셨을 가능성이 많아요. 그러니까 이 행위 역시 바로 상징적 행위, 예언자들의 상징적 행위로 볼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들에게 재정적 손해를 입힌 것 같지를 않거든요. 그래서 모두에게 들으라는 하나의 상징적 행위로 퍼포먼스로 한두 개의 의자를 엎으시고 너희들은 하나님의 집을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 되게 해야 되겠다 외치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 다시 무화과나무로 좀 돌아가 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다음날 가보니까 무화과나무가 말라버렸어요. 자, 여기에서 중요한 게 이겁니다. 그러면 성전이 없어지면 어떻게 되느냐 이거예요. 하나님이 계신 곳, 하나님을 만나는 곳, 하나님의 세상을 통치하는 곳, 그 하나님의 통치를 받고 예배하기 위해서 제사를 지내는 곳인 성전이라는 곳이 없어지면 어떻게 되느냐라는 겁니다. 저는 그것이 여기에 답이 있다고 생각을 해요. 처음에 저는 여기 갑자기 좀 여러분 뜬금없지 않습니까? 기도 얘기가 나오고 갑자기 용서 기도 얘기가 나와요. 그래서 저는 사실은 이 대목을 오늘 이 본문 묵상하기 전까지 사실 연결이 안 됐거든요. 그래서 학자들 보면 그냥 이렇게 이때에 마태복음에서 되어 있는 것처럼 산만하게 있는 마가가 이렇게 그냥 집어넣은 거다 이렇게 해석을 하더라고요. 근데 제가 이렇게 가만히 보니까 이 마가가 그런 어리숙한 사람이 아닌 거예요. 의도가 있어서 이 그 기도에 대한 얘기를 넣은 겁니다. 자, 앞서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고 그랬잖아요. 만민이 기도하는 집. 그렇다면 성전을 부정하고 심판한 다음에 기도하는 집은 필요하지 않을까요? 그러면, 그러면서 이 앞에 보면 이 산더러 바다에 빠지라면 하면 이게 이 산이라고 그랬어요. 그냥 산이 아닙니다. 어떤 산도 아니고요. 바로 특정한 산이 있는 거예요. 구체적으로 지목할 수 있는, 지시할 수 있는 산이거든요. 어떤 산이겠습니까? 바로 성전이 있는 산이거든요. 그러니까 성전이 있는 산, 이 성전을 바다에 빠뜨리다. 이 말은 뭐냐면 무화과나무가 말랐던 것처럼 심판하고 부정하고 내던진다라는 겁니다. 요 대목은 나중에 마가복음 십삼 장 얘기와 아주 직결되어 있는 얘기이기 때문에 그때 다시 한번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성전을 들어 바다에 던지고 나중에 에이디 칠십 년경에 처참하게 파괴당하는 그런 사건이 생긴다면 우리는 어떻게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의 통치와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을 수 있겠느냐라는 그 대안, 얼터너티브에 대한 얘기가 바로 요 부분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만민이 기도하는 집으로 회복된다면 이 건물이 없어지면 어떻게 우리가 기도하는 곳이 되겠냐 이 말이에요. 그러면서 예수님은 믿음으로 기도하라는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믿음으로 기도하는 곳은 그 어디나 성전이다 이 말이에요. 기도하는 그 어디나, 그 어디나 그것이 바로 성전이다라는 거예요. 이게 다니엘 나오죠. 다니엘이 성전이 있는 예루살렘을 향하여 동쪽으로 창문을 열고 기도하잖아요. 성전이 파괴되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러니까 기도하는 그 자리, 무릎 꿇은 그 자리가 바로 성전이다 이 말이에요. 기도하는 그 자리, 그 어디나라기보다는 기도하는 그 자리가 성전이고, 두 번째, 여기 보면 그다음 용서 얘기가 나오잖아요. 자, 아까 우리 성전이 어떤 곳이라고 그랬습니까? 하나님을 만나는 곳이죠. 하나님 만나서 하나님의 통치를 받고 하나님 앞에 부정해진 자가 정결해지고 죄 있는 자가 의롭게 되는 곳이 성전입니다. 그 일련의 과정을 제의, 제사, 예배 형식으로 치러졌거든요. 그렇다면 예배와 제사가 없어진 상태에서 우리 어떻게 하나님께 용서받고 살 거냐 이 말입니다. 우리가 앞에서 이미 용서 논쟁에서 봤죠. 예수님은 용서할 권리를 하나님만이 갖고 있던 것을 당신이 가지셨고 그 용서하는 권리를 우리 모든 사람에게 나누어 주셨어요. 그러므로 우리가 기도하면서 타인을 용서하는 그것, 바로 그것이 성전이다 이 말입니다. 우리 한국교회에 많은 오해가 있는 게 마태복음 십팔 장 이십 절인데요. 두세 사람이 내 이름 모인 곳에는 나도 그들 중에 있다. 그래서 두세 명 모이면 교회다 그러는데요. 그거는 삑 틀린 해석입니다. 그 부분에서 제가 조만간 영상 하나 만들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찌됐든 기도하는 그 자리, 용서하는 그 자리가 바로 성전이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예수님의 성전 심판하신 다음에 대안이라는 겁니다. 자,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 이 본문에서 제가 할 얘기가 많아요. 에, 제가 갑자기 리모델, 재건축 이래놨죠. 에, 공감 사복음서에는 성전 정화 사건이 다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요한복음과 마가 공관복음이라고 한다면 조금 구별이 돼요. 그래서 요한복음을 보면 성전을 완전히 부정합니다. 그래서 이 성전을 헐라 내가 사흘 만에 지으리라 그러시죠. 그래서 요한복음의 성전 이해는 재건축입니다. 완전히 갈아엎고 처음부터 다시 쌓아야 된다. 근데 누가복음을 보시면요, 성전을 갈아엎으신 다음에 거기서 기도하고 가르치세요. 그래서 제가 이거를 리모델링이라고 그랬습니다. 성전 건물이 문제가 아니잖아요. 잘못된 성전의 시스템을 사람을 부채, 에, 제, 새롭게 에, 갈아엎으신 다음에 성전의 본래 기능이 살아나도록 하면 그게 성전이거든요. 그래서 리모델링과 재건축, 그래서 이렇게 두 개로 구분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마가는 공관복음서라서 리모델에 가깝지만 무화과 저주 사건 등등을 보면 성전을 정화시킨 것이 아니라 성전을 부정하고 성전을 저주한 사건이에요. 기존 종교 체제와 제도를 저주하시고 부정했기 때문에 그 재건축에 가깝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아, 여기 참 제가 아까 이 기도 얘기하면서 이 빠뜨린 게 하나가 있네요. 열왕기상 팔 장 이십이 절 이하를 보면 어, 솔로몬의 성전에서 지금 기도가 나오죠. 그 누구라도 이 성전에 나와서 하나님께 기도하면 들어주십시오. 그 대목과 연결해서 또 보면 이 본문이 더 풍성하게 나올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이것을 우리에게 질문을 하는 겁니다. 오늘 우리 한국교회에 대한 비판이 많고요, 염려가 많습니다. 제 역시 그렇습니다. 재밌는 거는요, 요한복음은 성전을 부정하는 사건으로부터 시작을 해요. 그런 다음에 에, 니고데모가 찾아와서 하나님이 주신 표적이다 하고 얘기가 나오죠. 근데 공관복음은 제일 마지막에 있습니다. 이게 참 의미가 있는 건데요. 따로 하나 더 나중에 강론하는 시간 만들어 보겠습니다. 어쨌든 이 본문이 우리에게 주는 건 뭐냐면, 우리가 한국교회를 바라보는 우리의 시선이 리모델링이냐 재건축이냐, 이 두 가지 상반된 좀 다양한 관점을 성경이 열어놓고 있고, 마가복음은 거의 부정과 저주하신 사건으로 관점을 보고 있다. 그게 마가복음 십삼 장에서 좀 더 얘기를 하겠습니다. 질문 하나 할까요? 오늘 우리 한국교회는 재건축해야 될까요? 리모델링 해야 될까요? 어쩌면 이것은 성경에 둘 다 열어놨기 때문에 둘 다 가능한 대답일 겁니다. 그러나 일단 마가복음은 원천 부정하는 본문이라는 것, 그리고 성경의 전체적인 입체적 관점으로 본다면 두 가지 관점이 가능하니 여러분들이 선택해야 된다는 것. 그리고 두 번째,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주는 게 뭐예요? 성전이 되라 이 말이에요. 이게 너무 큰 얘기들을 했어요. 우리 일 장에서 적용할 수 있는 건 뭐냐면 바로 기도하고 용서하는 삶을 사는 것이 내가 성전이 된다라는 거예요. 우리 한국교회 비판하고 비난하고 이런 얘기하는 건 참 어찌 보면 쉽습니다. 그러나 너가 바로 성전되는 삶을 살라. 너가 그 자리에서 다니엘처럼 기도하고 네가 만나는 사람들을 용서해주는 삶을 살 때에 서로에게 감정 상한 것들을 용서해주는 삶을 사는 바로 그가, 그리고 그 자리가 성전이고 그가 성전된 하나님의 몸이다라는 말을 우리가 실천하기는 참 어렵습니다. 자, 크게 두 가지입니다. 한국교회를 어떻게 봐야 될지, 그리고 내가 어떻게 성전된 삶을 살 건지. 저 여러분이 기도하고 용서하는 삶을 삶으로 성전된 삶을 사는 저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